네, 고난주간 아, 넷째 날 세종 목요일 아침입니다. 아, 오늘도 저희 가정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찬송하고 또 말씀 나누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아, 찬송가 백사십사 장 찬송할게요. 오늘은 아, 기타 반주 없이 우리 목소리로만 찬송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사 장 같이 찬송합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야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제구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저희 아내는 몇 년 전부터 상담 심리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도 어, 어깨너머로 어, 조금씩 듣고 또 책도 조금씩 보고 하면서 같이 보고 있습니다. 저도 관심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아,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그러다 기억 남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람의 마음, 또 사람의 건강한 인생, 건강한 마음, 건강한 자존심, 자존감, 정서를 위해서 중요한 것이 사람의 영유아기 시절에 부모와 어떤 관계를 가졌느냐가 사람의 평생토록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또 청소년 사역을 십 년 가까이 했는데 영유아기 시절에 사랑에 부족한 친구들이 사춘기에 더 많이 방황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유아기 시절에 많이 사랑받지 못한 아픔이 또 오늘 커서도 많은 분들의 아픔이 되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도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린 시절에 부모님을 여의거나 또 부모님 한 분이 안 계신 채 살아갔다면 또 은연중에 남아있는 마음의 어려움과 아픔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정말 어, 안타까운 이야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것도 정서적으로나 어, 현실적으로 어려움과 어, 아픔이 많았을 텐데 어, 양쪽 부부가 이혼을 하면서 어, 서로가 남겨진 아이 한 명을 키우지 않겠다고 어, 소송을 걸고 싸웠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 있었습니다. 어, 서로가, 서로 남이 되면 그만이지만 어, 보통은 양육권을 가지기 위해서 싸우는데 어, 나도 키우지 않겠다, 너도 키우지 않겠다 그래서 어, 아이가 엄마를 쫓아갔다가 하면서 울고 또 엄마가 네 아빠한테 가 그래서 갔다가 아빠가 또 네 엄마한테 가 해서 울고 그래서 어, 그 아이가 많이 울면서 어, 이렇게 힘들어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부모님이 안 계신 것 자체도 힘들 텐데 아, 부모님께 버림을 받는 것, 그것은 얼마나 큰 아픔일까요? 정말 헤아리기 힘든 어, 큰 상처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요, 어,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적인 이야기 하나가 사실은 버림받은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예수님 이야기죠. 우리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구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제구시쯤 되었을 때에 하늘이 어두워지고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에 있는 말씀으로 기도하시듯 그렇게 소리를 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셨는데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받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처절한 외침이지요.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시는 그 상황과 그 죽음과 그 고통은 단순히 예수님이 뭐 큰 죄가 있어서, 어, 십자가에 달리시고 또 죽음의 길로 가고, 가고 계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어, 정치적으로 보면 모함이었지만 영적으로 보고 하나님 나라 입장에서 보자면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희생의 제물로 예수님의, 어, 어, 예수님이 피 흘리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온 인류 한 사람 한 사람이 받아야 될 죄의 저주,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예수님께 쏟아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큰 진노와 심판이 예수님께 쏟아지면서, 어, 영원 전부터 함께 있었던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시고, 어, 인류가 받아야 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예수님께, 어, 쏟아붓고 계시는 중이었던 것입니다. 어, 예수님의 이 아픔과 슬픔은, 어, 몸이 아픈 것, 어, 십자가에 달리셔서 몸이 고통스러운 것도 있겠지만 사실 예수님의 더 큰 고통과 더 큰 아픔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진 아픔이 더 큰 아픔이셨을 것입니다. 버림받은 아들의 마음, 어, 그보다 더 큰 고통이 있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이 있어요. 어, 버림받은 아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아들을 버린 아버지의 마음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 세속적인 이 세상살이에서, 어, 자신의 탐욕과 자신의 죄악으로, 어, 자식을 버린 부모들이 물론 있긴 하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 그런, 어, 모습으로 예수님을, 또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을 버리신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아, 예전에, 어, 하, 하정환 목사님 쓰신 청소년 공과책에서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아, 한 버스가 내리막길을 가고 있었는데 버스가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이었어요. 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그 위기의 순간에 안전한 길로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안전한 길로 피하는 곳에 한 어린아이가 아, 앉아 있었어요. 어, 빵빵됐지만 어린아이는 미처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 버스 기사는 선택을 해야만 했어요. 어, 그대로 가서 모든 사람이 다치거나 아니면 그 어린아이를 치고 승객 모두를 살리거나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근데 버스 기사는 그 어린아이를 치고, 어, 모든 사람을 살리는 길을 선택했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내려서 손가락질했습니다. 아니, 당신은 그럴 수 있느냐? 버스로 어린아이를 칠 수 있느냐? 그 어린아이가 죽었지 않느냐? 사람들이 버스 기사를 손가락질했습니다. 근데 버스 기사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그 어린아이를 붙들고 울고 있었어요. 그 아이는 그 버스 기사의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을 희생해서라도 사람들을 살리려고 했던 마음, 그 마음이 담겨 있었던 이야기다라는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심은 어, 매정한, 평범한 그 매정한 아버지처럼 자식을 버림이 아니라 어, 자기 백성을 구하시려는 하나님의 희생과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예전에 한 장로님의 그 간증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 장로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기는 자존심이 너무나 세서 아무리 돈이 없어서 굶어 죽어도 누구한테 고개 한번 까딱하지 않았다. 고개를 숙이지 않고 어, 자, 세상 앞에 당당하게 살아왔다. 그런데 내가 무릎 꿇었던 적이 있다. 언제냐면 어, 자기 아들이 어, 사고 쳐서 파출소에 갔을 때 아, 자기 아들을 대신해서 자기 아들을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 무릎 꿇고 빌었던 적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어, 나는 내 아들을 위해서라면 무릎이라도 꿇을 수 있을 만큼 소중한 것이 내 아들, 딸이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는 어떻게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실 수 있었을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렇게 사랑하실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것일까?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눈물을 흘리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셔서라도 우리를 건지시고 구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 사람의 영혼이, 사람의 마음과 심령이 회복이 있습니다. 때로는 부모님에게서, 때로는 세상에서 다 체험받지 못한 사랑과 돌봄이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에 십자가 사랑 앞에서 그 무엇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체험을 입게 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수님 십자가 묵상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실 때에 십자가 앞에 나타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누리며 경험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사람에게 자기 생명보다 귀한 것이 자식일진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기쁨과 하나님 자녀됨의 기쁨이 하나님의 그 헌신적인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버림받으시며 고통당하신 그 사랑이 있음에 가능하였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이 세종 목요일 제자의 발을 씻기시듯 우리의 발을 씻기시듯 그 섬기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 경험하며 누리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감사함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